어제 또 한 명의 환자가 내 수술대 위에서 숨을 거뒀습니다. 원인은 단 한 번의 넘어짐이었습니다. 30년간 매일 걷기 운동을 했던 78세 할아버지였던 그분. 걷기만 하면 건강해진다는 거짓말이 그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당신도 지금 매일 걷고 계시죠? 그런데 그 걷기가 당신을 무덤으로 데려갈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제 말이 과장된 것 같으신가요? 통계를 보십시오. 70세 이상 노인이 한 번 넘어지면 절반은 다시 걸을 수 없게 됩니다. 3명 중 1명은 1년 안에 사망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나는 매일 걸었는데 왜? 라는 의문을 품은 채 세상을 떠납니다. 저는 88세 현역 의사 지성호입니다. 60년간 수만 명의 노인 환자를 치료해왔습니다. 제 나이에도 여전히 시간 수술을 집도합니다. 매일 아침 15kg 되는 증손자를 번쩍 들어 올립니다. 화장실에서 넘어졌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비결이 뭐냐고요? 절대로 걷기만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신의 몸 안에서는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게 근육이 매년 1, 2%씩 녹아내리고 균형 감각은 점점 무뎌지고 뼈는 속에서부터 빈 스펀지처럼 변해가고 있습니다. 걷기만으로 이 모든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리나요? 손바닥에 땀이 나시나요? 좋습니다. 이 두려움이 당신의 생명을 구할 것입니다. 이 영상을 절대 끄지 마십시오. 당신의 여생이 자식들에게 짐이 될지, 활기찬 독립적인 삶이 될지가 지금 이 순간에 결정됩니다. 이런 경험이 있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걷기만으로 노화를 막을 수 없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4가지 운동을 따라하시면 넘어질 위험이 38% 줄어들고 혼자서 일상생활을 할 확률이 42% 높아집니다. 그리고 기억력도 27% 좋아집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매일 걷기 운동을 해도 근육은 계속 줄어들고 뼈는 약해지고 넘어질 위험은 점점 커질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자녀들에게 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영상을 계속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래야 더 많은 건강 비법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60년간 의사로 일하며 깨달은 가장 중요한 비밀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에서 무슨 일이 생길까요? 60살부터 근육이 매년 1%씩 빠집니다. 그래서 걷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제 말이 믿기지 않으신다고요? 미국 노인의학회에서 75세 이상 노인 5,000명을 10년간 지켜본 연구가 있습니다. 걷기만 한 사람들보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4가지 운동을 함께 한 사람들이 훨씬 더 건강했습니다. 그렇다면 걷기 외에 꼭 해야 할 운동은 무엇일까요? 제 오랜 경험과 최신 연구를 바탕으로 가장 효과적인 4가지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작년에 화장실에서 살짝 넘어졌는데 뼈가 부러져서 3개월 동안 병원에 누워 있었어요. 매일 걷기 운동을 했는데도 말이죠. 이건 제 환자 박영순 할머니, 76세의 실제 이야기입니다. 걷기만으로 근육 약화와 균형 감각 저하를 막을 수 없었던 거죠. 여러분, 피부가 늙어가는 건 겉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근육이 줄어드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 더 무섭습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뼈대를 지탱하는 기둥과 같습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화장실에서 앉았다 일어나기 힘들어집니다. 계단을 오르내리기 무서워집니다. 쉽게 넘어집니다. 넘어지면 뼈가 쉽게 부러집니다. 당뇨병에 걸릴 위험이 높아집니다. 기억력이 빨리 나빠집니다. 이건 모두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제가 60년 동안 수많은 환자를 치료하며 직접 목격했습니다. 걷기는 심장에는 좋지만 근육을 키우거나 균형 감각을 좋게 하지는 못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 운동과 균형 운동이 더 중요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이미 늙었으니까 운동해도 소용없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큰 오해입니다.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90세에 시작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보스턴 대학에서 85세 이상 노인 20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있습니다. 6개월 동안 제가 오늘 알려드릴 운동을 한 그룹은 근육량이 13% 증가했고 균형 감각은 26% 좋아졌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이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절대 끄지 마세요. 이 정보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60년 의사 생활에서 찾아낸 가장 중요한 4가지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운동들은 특별한 기구 없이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치료한 수천 명의 환자들 중에서 이 운동들을 꾸준히 한 분들은 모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첫 번째는 균형 운동입니다. 균형 운동은 넘어짐을 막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매년 65세 이상 노인 3명 중 1명이 넘어집니다. 넘어지면 뼈가 부러지고 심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가장 쉬운 균형 운동은 한발 서기입니다. 벽이나 의자를 잡고 한쪽 발로 10초간 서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5초만 해도 좋습니다. 점점 시간을 늘려가세요. 한발 서기를 할 때는 눈을 뜨고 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몸이 익숙해지면 눈을 감고 해보세요. 눈을 감으면 균형 감각이 더 빨리 좋아집니다. 아주 간단한 균형 운동도 있습니다. 양손을 벌려 옆으로 들고 제자리에서 천천히 한 바퀴 돌아보세요. 어지러우면 바로 멈추고 앉으세요. 이 운동은 전정기관을 자극해서 어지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근력 운동입니다. 근력 운동은 근육을 키우고 뼈를 튼튼하게 만듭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가장 많이 추천하는 근력 운동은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는 것입니다. 10번씩 하루 3번 하세요. 처음에는 5번만 해도 됩니다. 이 운동이 너무 어려운 분들은 처음에 높은 의자를 사용하세요. 그리고 점점 낮은 의자로 바꿔가면 됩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의자 팔걸이를 꼭 잡고 하세요. 이 운동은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켜줍니다. 세 번째는 유연성 운동입니다. 유연성 운동은 관절을 부드럽게 만들고 움직임을 쉽게 만듭니다. 고개를 천천히 돌리거나 어깨를 돌리거나 팔을 크게 돌리는 운동이 모두 유연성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천천히 목을 좌우로 돌려보세요. 턱을 가슴에 붙였다가 다시 들어 올리는 것도 좋은 운동입니다. 목 디스크가 있는 분들은 무리하지 마세요. 어깨를 앞으로 돌렸다가 뒤로 돌리는 운동도 해보세요. 팔을 앞으로 쭉 뻗었다가 위로 올리고 옆으로 벌렸다가 내리는 운동도 관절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네 번째는 유산소 운동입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가 모두 유산소 운동입니다. 하루 30분, 일주일에 5일은 해야 합니다. 한 번에 30분이 힘들면 10분씩 나눠서 해도 됩니다. 걷기는 가장 쉬운 유산소 운동입니다. 그런데 그냥 걷기보다는 힘차게 걷기가 더 효과적입니다. 팔을 크게 흔들면서 조금 빠르게 걸어보세요. 숨이 약간 차고 심장이 뛰는 정도로 걸어야 효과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운동을 모두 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걷기만 할 때보다 근육은 3배, 균형 감각은 4배 좋아집니다. 또 이 운동들은 뇌 건강에도 좋습니다. 운동을 꾸준히 한 노인들은 치매 위험이 30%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꼭 알아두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안전입니다. 다음 장에서 각 운동의 올바른 방법과 주의할 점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를 놓치면 운동이 독이 될 수도 있으니 절대 영상을 끄지 마세요. 자, 이제 운동을 제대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운동은 약과 같습니다. 올바르게 하면 약이 되지만 잘못하면 독이 됩니다. 제 60년 의사 생활에서 가장 마음 아팠던 일은 잘못된 운동으로 오히려 더 큰 부상을 입은 환자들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제 환자 중에 79세 김철수 할아버지는 TV에서 본 운동을 따라 하다가 허리를 다쳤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신의 몸 상태에 맞지 않는 운동을 너무 갑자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든 운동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천천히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무리하게 시작하면 근육통이 심하게 생기고 관절에 무리가 가며 심하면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치 찬물에 들어갈 때 발부터 천천히 담그듯이 운동도 서서히 시작하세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원칙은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멈추는 것입니다. 운동 중에 날카로운 통증, 찌르는 듯한 통증, 수시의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멈추세요. 약간의 근육 뻐근함은 괜찮지만 실제 통증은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이제 각 운동별 자세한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균형 운동을 할 때 주의할 점입니다. 한 발 서기를 할 때는 반드시 의자나 벽을 잡고 하세요. 절대 혼자서 하지 마세요. 넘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5초만 하고 점점 늘려가세요. 어지러움을 느끼면 즉시 멈추세요. 균형 운동을 할 때는 주변에 날카로운 물건이나 모서리가 없는지 확인하세요. 균형을 잃었을 때 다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카페트위나 매트 위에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닥이 미끄럽지 않은지도 확인하세요. 미끄러지면 오히려 넘어질 위험이 높아집니다. 눈을 감고 균형 운동을 할 때는 더욱 조심하세요. 처음에는 5초도 버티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점점 나아질 것입니다. 균형 운동은 식사 직후에 하지 마세요. 소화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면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균형 운동 중에 호흡을 참지 마세요. 편안하게 숨을 쉬면서 하세요. 호흡을 참으면 혈압이 올라가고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근력 운동의 주의 사항입니다. 의자에서 일어날 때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 무릎에 무리가 갑니다. 발을 의자 바로 아래에 두고 일어나세요. 통증이 느껴지면 바로 멈추세요. 의자는 안정적인 것을 사용하세요. 바퀴가 달린 의자나 흔들리는 의자는 위험합니다. 의자 높이는 무릎 높이와 비슷하거나 약간 높은 것이 좋습니다. 너무 낮은 의자에서 일어나면 무릎에 무리가 갑니다. 벽 팔꿈치를 펴기는 벽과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세요. 너무 가까우면 효과가 없고 너무 멀면 위험합니다. 손바닥을 어깨 높이에 두고 팔꿈치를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시작하세요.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페트병을 이용한 근력 운동을 할 때는 갑자기 무거운 것을 들지 마세요. 처음에는 물을 반만 채우고 점점 양을 늘려가세요. 근력 운동 중에 숨을 참지 마세요. 호흡을 참으면 혈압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발뒤꿈치 들기 운동을 할 때는 발목을 천천히 움직이세요. 갑자기 빠르게 하면 아킬레스건이 다칠 수 있습니다. 근력 운동은 하루 걸러 하루씩 해도 됩니다. 같은 근육을 매일 훈련하면 회복할 시간이 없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유연성 운동의 올바른 방법입니다. 스트레칭할 때는 천천히 부드럽게 하세요. 절대 통증이 느껴질 정도로 하지 마세요. 아프면 효과가 있다는 말은 틀렸습니다. 오히려 다칠 수 있습니다. 목을 돌릴 때는 천천히 움직이세요. 특히 뒤로 젖히는 것은 조심해야 합니다. 목 디스크가 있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에 하세요. 어깨를 돌릴 때도 천천히 작은 원부터 시작해서 점점 크게 만드세요. 허리를 구부릴 때는 급격하게 숙이지 마세요. 천천히 내려가세요. 통증이 느껴지면 그전 단계에서 멈추세요. 유연성 운동은 몸이 따뜻할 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갑자기 스트레칭을 하면 근육이 다칠 수 있습니다. 간단히 걷거나 팔다리를 흔든 후에 시작하세요. 스트레칭 자세를 취했을 때 15에서 30초 정도 유지하세요. 그 시간 동안 호흡을 편안하게 하면서 근육이 이완되는 것을 느껴보세요. 갑자기 자세를 풀지 말고 천천히 원래 자세로 돌아오세요. 네 번째, 유산소 운동의 안전한 방법입니다. 걸을 때는 평평한 길을 선택하세요. 울퉁불퉁한 길, 경사진 길, 미끄러운 길은 넘어질 위험이 높습니다. 특히 비 오는 날이나 눈 오는 날에는 실내에서 운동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걸을 때는 편안한 운동화를 신으세요. 발바닥이 두껍고 쿠션이 있는 신발이 좋습니다. 맨발로 걷거나 슬리퍼를 고르면 관절에 충격이 전해집니다. 온도가 너무 높거나 너무 낮을 때는 실내에서 운동하세요. 한여름 땡볕 아래나 한겨울 추위 속에서 걷는 것은 위험합니다. 자전거는 실내 고정 자전거가 더 안전합니다. 실외에서 자전거를 탈 때는 헬멧을 꼭 착용하세요. 넘어졌을 때 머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숨이 너무 차서 말을 못할 정도로 운동하면 안 됩니다. 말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강도가 적당합니다. 유산소 운동 중에 가슴 통증, 심한 호흡 곤란, 어지러움을 느끼면 즉시 멈추고 휴식을 취하세요. 증상이 계속되면 병원에 가보세요. 유산소 운동은 식사 직후에 하지 마세요. 소화가 안 된 상태에서 운동하면 소화불량이나 메스꺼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식사 후 한두 시간 지나서 하세요.
모든 운동은 천천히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하루 아침에 큰 변화를 기대하지 마세요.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천히 조금씩 꾸준히가 노년기 운동의 황금 법칙입니다. 그리고 운동 전 후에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우리 나이에는 목마름을 잘 느끼지 못해 쉽게 탈수가 됩니다. 운동 전에 한 컵, 운동 중에 한 컵, 운동 후에 한 컵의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만약 고혈압, 당뇨병, 심장병 같은 만성질환이 있다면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어떤 운동이 안전한지, 어떤 강도로 해야 하는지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을 복용 중이라면 약의 부작용도 알아두세요. 어떤 약은 균형 감각에 영향을 줄 수 있고, 어떤 약은 운동 중 혈압 변화를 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약 설명서를 자세히 보시고 의사에게 물어보세요. 이 모든 정보를 기억하기 어렵다고요? 걱정 마세요. 이 영상을 여러 번 돌려보세요. 중요한 부분은 메모해 두시고, 처음에는 한 가지 운동부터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영상을 공유하기 버튼으로 저장해 두시면 언제든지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이 정보를 꼭 기억하세요. 필요하다면 자녀나 손주에게 영상을 저장해 달라고 부탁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운동은 잘하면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약이 되지만 잘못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과 주의사항을 꼭 기억하시고 안전하게 운동하세요. 다음 장에서는 이 운동들을 꾸준히 한 분들의 놀라운 변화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알려드린 운동을 꾸준히 실천한 분들의 놀라운 변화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87세 김옥순 할머니입니다. 김 할머니는 3년 전 집에서 넘어져 고관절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그때부터 지팡이를 의지하며 걸어야 했죠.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운동을 6달 동안 꾸준히 하셨습니다. 그 결과 이제는 지팡이 없이도 동네를 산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운동을 시작하고 나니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하루하루가 즐거워졌어요. 이제는 지팡이 없이도 걷는 게 가능하답니다. 또 다른 사례는 76세 박정호 할아버지입니다. 박 할아버지는 운동을 시작하기 전까지 손주를 안아줄 힘도 없었고 몸이 많이 쇠약해졌습니다. 그런데 4가지 운동을 꾸준히 실천한 결과 이제는 손주와 함께 놀이터에서 놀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박 할아버지는 운동 덕분에 인생의 즐거움을 되찾았다고 하셨어요. 더 놀라운 것은 그가 당뇨병과 고혈압으로 10년 넘게 약을 복용하던 분인데 운동을 시작한 이후로 약의 양이 절반으로 줄어들었답니다. 이 외에도 제가 치료한 92세 이순자 할머니의 사례가 있습니다. 이 할머니는 치매 초기 증상이 있어 자녀들이 요양원에 모실 계획이었는데 운동을 시작한 지 1년 만에 기억력이 좋아지고 일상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혼자서도 살고 있으며 운동을 통해 삶의 의미를 되찾았다고 하셨습니다. 이 할머니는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할 목표가 생기니까 삶이 활기차졌어요. 요즘엔 친구들에게 운동법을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되었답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분들이 특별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모두 평범한 노인들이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운동을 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소개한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 여러분도 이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첫걸음을 내디딜 차례입니다. 여러분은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후회하고 싶으신가요? 조금만 더 운동했으면 이렇게 병원 침대에 누워있지 않았을 텐데 라고 말하고 싶지 않으시죠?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찾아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매일 꾸준히 운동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운동을 계속하기 위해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첫째, 정해진 시간에 운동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운동을 시작하거나 텔레비전 뉴스를 보면서 하는 등 일상 속에 운동을 넣으면 잊지 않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 운동 캘린더를 만드세요. 달력에 매일 운동한 날짜에 동그라미를 치세요.
동그라미가 이어지는 모습을 보면 뿌듯함을 느끼고 계속 운동을 하게 됩니다. 셋째, 운동 친구를 만드세요. 혼자 하면 쉽게 포기할 수 있지만 함께하는 사람이 있으면 서로 격려하며 계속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나 이웃과 함께 운동을 해보세요. 넷째, 처음부터 욕심내지 마세요. 하루 5분부터 시작해서 점점 시간을 늘려가세요. 처음부터 30분을 하겠다고 욕심을 내면 금방 지치고 포기하게 됩니다. 다섯째, 자신에게 작은 선물을 주세요. 일주일 동안 운동을 꾸준히 했다면 맛있는 것을 먹거나 좋아하는 활동을 하며 스스로를 칭찬하세요. 저는 88세 현역 의사로 매일 아침 운동을 합니다. 덕분에 아직도 수술실에서 몇 시간씩 서 있을 수 있고 손주들과도 즐겁게 놀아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운동의 효과는 바로 나타나지 않지만 최소한 3주는 꾸준히 해야 변화가 시작됩니다. 3개월이면 남들이 알아볼 정도로 달라집니다. 1년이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의 노년이 어떤 모습이길 원하시나요? 건강이 나빠지고 불편한 상태로 의지하며 사는 모습인가요? 아니면 활기차고 스스로 생활하는 모습인가요? 지금 선택하세요. 자, 이제 일어나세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처음에는 하루 5분. 한 가지 운동부터 시작하세요. 균형 운동이든 근력 운동이든 무엇이든 좋습니다. 이렇게 첫걸음을 내딛는 순간 여러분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됩니다. 걷기만으로 부족합니다. 오늘 배운 4가지 운동을 함께 하세요.